안녕하세요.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에서 조동현 역을 맡게 된 정세윤입니다. 너무 좋은 선배님들에게 많이 배울 수 있는 이 기회를 맞게 되어서 너무 설레고 많이 떨리고 아직도 얼떨떨하면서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맡은 캐릭터 조동현은 말할 수 없는 그 사연을 가진 차가운 북한 군인입니다. 통이요? 네. 음? 어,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설렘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설레는 마음으로 이번 좋은 작품을 통해서 관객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고, 관객 여러분들도 설레는 마음으로 극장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설렘이란 단어를 선택하겠습니다. 아, 주변 배우 선배님들이나 이 관련되어 있는 모든 여러분들이 여신님이 보고 계셔 작품도 너무 좋다고 평이 자자하고, 그 안에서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 호흡이 너무 좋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가지고 뭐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디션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실수하지 않도록 어, 최선을 다해서 또 성실하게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극장에서 만나요. 저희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일까지 인터파크 유니플렉스 일 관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<laughs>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극장에서 만나요.